어머, 어머, 이거 뭐야? 멋쟁이, 멋쟁이 끼고 게임을 하라고.
아니 너무 오!
오! 오!
오!
하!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해! 불이 안 켜져요. 아. 짜잔, 케이크예요. 토끼 친구들 아홉 명인가요? 여섯 명. 아, 여섯 마리구나. <laughs> 여기 아래는 우리 제베원 친구들이 있어요. 이 토끼도 먹을 수 있는 건가? 게스트! 게스트 기... <clears throat> 게스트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시작과 동시에 포토타임. 오늘은 여러분
제 생일 십 일 전이지만 제로즈랑 빨리 생일을 맞이할 수 있어서 오히려 행복한 것 같아요.
앞으로 십 일 더, 십 일 더 축하해주세요. 토끼 해주세요. 유진아, 생일 선물로 결혼이나 하자고요? 그거 조금 생각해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노래를 짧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태연 선배님의 투엑스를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어 좀 이상해 왜 둘 사이에 너만 너만 보이는 걸까. 난 까다롭고 힘든 아이라 그런 피곤한 생각만 한데 오늘 나눈 문자 속에 새로 산 티 <laughs> 새로 산 티셔츠 그 얘기뿐이야. 이제야 난 알 것 같아. Gonna block you put it go to X. 럼빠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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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빠빰빰. 죄송해요 여러분. 한 번만 다시 해도 돼요. <laughs> 우리 없어. 한 번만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이상해 왜 둘 사이에 너만 너만 보이는 걸까. 널 까다롭던 힘든 아이라 그런 피곤한 생각만 한데 오늘 나눈 문자 속에 새로 산 티셔츠 그 얘기뿐이야. 이제야 난 알 것 같아. Gonna block you but it got to X. 아, 여기까지밖에 안 될 것 같아.
손, 손을 왜 붙이?
자, 그럼 이제 제로즈 여러분들에게 온 특별한 큐 앤 에이를 열어볼까요? ZEROBASEONE 멤버 형 중 가장 먼저 생일을 축하해줄 것 같은 멤버는?
저는 한빈이 형. 한빈이 형 왜냐면은 근데 저도 열두 시 되자마자 한빈이 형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말을 해줬었어서 한빈이 형도 <laughs> 해주지 않을까. 제로베이스원으로 차, 첫 맞이하는 생일에 꼭 하고 싶은 게 있나요? 여러분들과 제로즈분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제로즈분들과 같이 게임하기. 어, 데뷔 전에 생일은 어떻게 보냈었는지 말해주세요. 저는 제일 가까운 생일 때 아마 회사에서 연습했었고요. 근데 회사에서 직원분들이 많이 축하를 해주셨습니다. 어릴 때는 거의 뭐 부모님이랑 놀러가고 중학생, 중학교 일 학년 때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사 년 ZEROBASEONE 한유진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 제로즈에게 보여주고, 보여주고 싶은 게 있나요?
성장한 한유진을 보여드리고 싶고요. 행복한 기억을 많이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눈이 행복해질 수 있는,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유진이가 직접 해주는 해시태그. 이건 사실 제가 한유진 생일 축하해! 아, 이건가? 한유진 생일 축하합니다 라고 보냈었거든요. 뭔가 더욱더 축하를 해주셨어요. 샵 에이치비디 언더바 뽀돌이가 언더바 한유진 템. 이렇게 제로즈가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읽고 대답을 해보았는데요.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제로즈랑 더 대화하고 싶었는데
지금 앞에서 빨리 들어오고 싶다는 <laughs> 형들이 있어서 빠르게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샤말인가요?
유진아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한다! 안녕하세요, 제로즈 한빈입니다.
안녕하세요, 테레입니다. 너를 위해서라면 노 메이크업으로도 달려올 수 있어. 아니, 유진님 아까 노래하는 거 보고 I'm so proud of you.
아, 그러니까 노래 너무 잘하던데? 야, 유진아, 이거 어쩔 거야? 이야.
형들이 또 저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선물들을 들고 오셨습니다.
맞아요.
하이.
무거워서 줄
이게 다 뭐죠?
어.
뻔했습니다. 카메라 갑자기.
뭐부터 까고 싶어요, 유진 씨? 아, 맞습니다. 오늘 컨셉이 토끼 대장이라 들었는데 맞나요, 대장님?
어, 맞습니다. 저 토끼 내장. 대장으로서.
톡, 톡, 톡. 토끼대장 유진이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한번 뜯어보시죠.
예! 뭐 먼저 뜨고 싶어요, 우리 유진 씨? 대장님 선물 마음에 드세요?
어, 마음에 드세요?
이건 뭐죠?
어?
이거는 그건 것 같은데? 약국 가면은 간식 세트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그럼 우리 <laughs> 인사드리고 잠깐 제로즈 우리 유진 씨 둘만의 시간은 이따가 드릴 테니까 우리 선물을.
어, 잠시만, 아니에요. 잠시만요. <laughs>
<laughs> 야, 유진 씨, 뭐 먼저 뜯어보고 싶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제 앞에 있는 이 친구를 또 굉장히 예쁘네요.
하이. 편지 먼저 해볼까요? 뒤가 더 예뻐요.
어머, 어머, 이럴 거면 편지지.
누가 봐도 그때 유진이
너무 큰 사이즈의 작은 글씨를.
제가 이거요?
아,
아, 아무나 읽으랍니다.
아무나.
아, 읽어줄까요?
<laughs>
자, 운동기구. 유진이의 튼튼한 몸과 다이어트를 위해. 어, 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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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력봐.
어, 깜짝이야. 잘 보였어요. 야, 악력기.
이게 뭐야?
아, 이거 손에.
악력기. 요.
오.
누가 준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니키 형?
과연 니키일까요? 다음 걸로 가볼까요?
뭐다.
이 친구?
어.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젠째. 아, 잠깐만. 편지 한번 읽어볼까요? 자기 전에 스트레스 받을 때. 잠시만, 이거 아니요.
이게 지금 어이구.
이렇게?
아! 이 친구. 오!
아!
오!
Welcome to.
등. 누르고 빼고 누르고 빼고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이거 잘한다.
오이!
이야! 이야!
겁나 빠르죠?
편지 한번 읽어보실까요?
푸시팝! 스케줄하면서 <laughs> 푸시팝 갖고 다니면 언제든 손에 놓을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어.
어.
뭔가 누군지 보이네요.
하오 형! 하오 형일 것 같아요.
다음 선물로 가볼까요?
다음!
어, 그거 벌써?
이 친구.
어이구, 어이구. 어, 상남자의. 오, 야, 뭐야?
어? 아, 이게 또 삼렙 뚝배기가.
삼렙.
자전거 헬멧. 그냥 갑자기 자전거 같이 타준 게 고마워서.
야.
같이 자전거 탄 사람?
오!
한빈, 매튜, 건욱, 규빈, 정인이요.
테레 같이 이거 쓰고 했잖아.
맞아.
야, 근데 멋있다! 아, 이게 하면 이게 비쳐가지고.
아, 그걸 뜯으면은 우리가 보여 라고 하십니다.
이게 저희 그런 신비로움이 좀 쓴 거를 나중에 소통 플랫폼으로 보내드리고 막
어,
자전거 브이로그 약속하시나요?
깔아놓을게요.
한번 노력해볼게요.
사랑합니다.
편지지부터.
뭔가 지웅이 형?
어?
왜요? <laughs> 이유가 뭐죠?
오!
혹시 사랑합니다 때문인가요? <laughs> 오!
어, 뭐죠?
편지가 두 장 들어있는데? 콘서트 티켓. 이 직업에 대한 큰 마음이 더 빨리 생겼으면 해서. 오! 한번 읽어볼까요?
한유진 한정 콘서트 무료 티켓.
어, 나 가고 싶다.
형의 무, 모든 인, 형의 모든 인맥을 동원, 동원해서 구해줄게. 이 티켓은 양도가 불가능.
거의 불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하면.
상황에 맞게 하는 거 봐서 구해.
봐서 구해드려.
어, 누구지?
누구지?
누가 썼는지.
어머 어머 어머! 어.
어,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여기까지는 뭔가 좀 예쁘네요. 가져가세요.
기다리세요, 우리. 오!
지금 양도 불가능하다는
어!
아.
지금 형이 사랑합니다까지 적어놨는데.
조건을 어기시는 겁니까? 언제나 사랑합니다.
이, 언제나 사랑합니다.
멋쟁이, 멋쟁이 한빈이 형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너 왜 이렇게 못생겼어?
<laughs> 어, 뭐야?
이번에 이,
무.
어, 형 선물 막 버려요?
이 소를 한번
무.
이게? 어머! 유진이한테 꼭 필요한 게 왔어요.
아, 누가 선물해줬는지.
태래 형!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요?
이걸 끼고 게임을 하라는 거 아니죠?
이거 키고 나중에 게임 방송 한번 해주면 안 돼?
이걸 끼고 게임을 하라고 지금.
네, 끼세요. 게이밍 헤드셋. 스트레스 풀 땐 게임이 최고.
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멋진 어른이 되거라.
그럼요.
왜 이렇게 웃으시죠?
말투가 익숙하네요. 아니 너무, 오!
웃겨. 어, 무슨 소리야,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여워.
<gasps> 뽀뽀해도 돼요?
뿌듯해. 해도 돼? 음.
사절하겠습니다.
어, 사절까지요?
어머, 사절까요?
에이.
누가 준 거 같아요?
태래 형이요.
나일까 과연? 과연 나일까?
뭐, 뭐 있다 그랬는데. 이렇게요.
어, 형 잘 어울려요, 왜 이렇게?
뭐지?
오, 귀여운데.
고양이들 춤추는 거. 귀신인가요?
아, 태래 형이요.
언제요?
축구화. 어릴 적에 축구를 좋아해서 생각났어.
약간 여성 나는데. 오!
이, 그러니까 남자가 됐어요.
꼬돌이에서 남자가 됐어.
<gasps> 야, 이거는
오! 오! 안 맞으면
아니야, 네 발 생각보다 크다. 이백칠십 맞으세요?
이건 이백팔십 정도 같은데.
좀 늘려볼까요?
아니에요, 칠십이에요. 여기 대보래요.
아, 여기, 여기 되네.
여기 됐을 때 맞으면 맞을 거라는데요?
이요.
어, 맞네. 요!
유진 씨 혹시 마음에 드시나요?
어, 마음에 드네요.
누가 주신 것 같아요?
건우크.
어.
아니, 어째서 나라는 예상을 한 번도 안 하는 거죠?
형은 이거요.
이미 나왔잖아요.
확실한가요?
아니, 확실히.
감사합니다. 지금 보면 아래, 안에 신문지를 뺐죠?
어, 이거 마지막 선물인가요?
아니요?
것 같아요.
자, 주의사항 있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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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죠?
주의사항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주의사항.
침, 침착.
짐짝.
진짜
침착하게. 야, 잠깐만.
어머, 이게 뭐야?
잠깐만. 이 빛깔 나는 거는 잠깐.
<laughs> 이건 뭐죠?
아니, 잠깐만. 저 가지고 싶은데요?
어, Melting Point 포카면 아직.
왜? 뭔 소리야?
무슨 소리요?
아, 참.
저희 Melting Point 활동 끝났어요, 유진님.
너무 무슨.
아니, 삼 집이 Melting Point인 줄 알았어.
오, 여기, 여기, 여기.
제베원 리키 사인 포카.
야, 이거 구하기 힘들어, 근데.
형 마음에 든다면 형 포카 더보기 하트.
이게 리키라.
보여주면 안 돼요? 아니, 잠깐만.
그러니까요. 야, 이거 나 가지고 싶... 야, 진짜 사인이야?
야, 근데 얘 잘 나왔다.
이 리키가 엄청 앳돼 보입니다, 이거 보면.
일 집부터 이 집 공방 포카 다 들어있대요. 그럼 공방이 뭐예요?
공방송 오늘 하셨잖아요, 어제. <laughs>
아, 공개방송! 맞아, 맞아. 아, 알고 있었죠. 우리 유진이 엠씨 <laughs> 엠씨 레?
지금 엠씨 지, 엠씨 지니? 엠씨 비니? 앞에서 지금 제가. 아, 저는 아직.
엠씨
엠씨 레!
아니, 왜 띄어쓰기 그렇게 하세요?
아, 깜짝 깜짝 거울이라고.
과연 리키가 과연.
오케이 포즈. 오케이 오케이 알 것 같은 그 시간.
어?
이거 알아요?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그 시간. 오케이 오케이. 애초부터 나왔네.
또 찢으려고?
어, 오범이?
끊을 수가 없는 듯한 느낌, 느낌.
느낌, 느낌.
우범이는 곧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 이게 뭐야?
오! 메디필? 어.
매우!
매요!
와우!
예! 유진이가 최근에 이거에 관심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가.
그니까.
메디필 완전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 하는 거 팬분들이 좋아하실 거야. 아니, 그렇게 하지 마.
아, 야, 나 찢어버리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정말 귀엽게. 아니, 아니, 아니.
아우, 야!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었어요.
아, 내 관절이 아프다, 내 관절이 아프다. 유진 씨.
아, 포장지 앞에 편지가
오리 세 마리?
나랑 <laughs> 랄랄랄랄랄랄.
레레레. 랄랄랄랄레.
힘들어요?
스킨케어 세트.
스킨 C A R E S E T. 유진 얼굴, 유진이 얼굴 관리, 관리 이거 관리 아닌데요?
관리다 써놨는데.
유진이 얼굴 관리 엄청 잘해서 이커 엄청 잘 쓸 거예요.
어, 스컬!
아, 이거 입으로
스컬!
스컬!
무조건 매튜 형.
유진 대장님 어떠십니까? 저희가 준비한 선물 마음에 드십니까?
대장님! 선물 마음에 드십니까?
완전 좋습니다, 여러분.
소감 좀 해보세요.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저 잠깐 아 선물 소감.
어? 유진
소감 일단 너무너무 너무너무 만족하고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제베원 친구들.
친구들? 우리 지금 친구 먹은 거예요?
친구가 어디 있죠?
반말해주면 안 돼, 우리. 오늘 야자 게임, 야자 게임.
야자 타임, 야자 타임 한번 할까요?
야, 아, 야자, 야자 타임.
아, 지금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잠깐 제로즈와 유진 씨 둘만의 시간을 드려볼까요?
네! 좋아요. Hi. 안녕.
안녕.
천원지 잘가.
천원지 반말이에요.
반말하는 거요?
마지막으로 한번 포토타임을 가져볼까요?
뽀들뽀들, 뽀들이 생일.
이 사람 누구게 제로즈 거야.
정말. 외계인 침공시 귀여운 뽀들이 먼저 잡아먹힌다. 복숭아, 누르지 마세요.
제로즈, 저는 자랑스러운 생일자가 되었나요?
당연하지.
안녕하세요. 위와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이천칠 년생 막내 한유진입니다. 제일장 아이돌의 장석인 거 맞나요? 아이돌의 장석
네, 그럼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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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지세요. 조심하.
다음은 우리 제로즈 꽃이랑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Wow.
와, my goodness.
어, 진짜요? 어, 진짜네?
Oh, smells good.
결혼해줄래?
고무고무. 지금
유진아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한다!
더, 더, 더.
잠시만 여기 화면 얼굴 아이고 예쁘다.
저희가 해드릴게요. 아이고, 너무 예뻐.
아이고 예쁘라. 한유진 얼굴 백억.
예뻐.
이렇게
야, 너무 귀여워.
야,
토끼대장! 아, 맞다. 제가 토끼대장이죠, 여러분.
와, 미쳤다. 진짜 귀 넘겨드릴게요.
기가 기가
하! 귀가 약간 이거 느낌 바, 이거 약간 바게트가 뭐야?
하! 아, 이거 왜 안 해줘요? 하! 딩동동동동. 하!
부르부르 yes.
하!
춤추니.
이렇게 저의 토끼동산 피크닉이 끝, 끝, 피크닉이 끝났습니다. 함께해준 제로즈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당근도 들어주고 마지막 포토타임까지.
어, 너무 귀여워, 바비.
이거 너무 잘생겼다.
와, 미쳤다. <laughs> 잠깐만, 정신 차리세요.
안녕!
아니, 얼굴 보여주는 거.
마지막 얼굴 얼굴
얼굴, 얼굴 공격! 얼굴 공격! 인기가요 한유진, 한유진 엠씨의 생일이었습니다.
이거 왜 안 울려요?
안 눌리지.
지문인식이 아니잖아요.
안녕!
잘 있어요?
안녕.